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3일 목요일 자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석방 이후 헌재 기류가 바뀌고 있다는 소식 저희가 여러 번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민주당도 이를 감지했나 봅니다. 민주당이 이제는 헌재 압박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동안 이재명과 민주당은 헌재 그리고 재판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질 않았었죠. 비난은 물론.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유일보 기사 보시겠습니다. 자, 일면 톱 기사인데요. 헌재 뭐가 이상하다? 민주당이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초비상이 걸린 민주당 전방위로 헌재를 압박하기 시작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 이후에 지금 상황이 반전된 것을 지금 보도를 한 건데요. 여야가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자, 민주당은 이럴 때 민주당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똘똘 뭉쳐요. 그리고 이 아스팔트 장애 집회, 장애투쟁에 굉장히 계획적으로 나갑니다. 지금 친명과 비명이 함께 뭉쳐서 단일 대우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뭐 경복궁 천막에서 김경수 그리고 김부겸 등과 시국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보여주기죠. 우리 친명과 비명이 합쳤다. 그런데 국민의힘 지도부는 지금 팔짱을 끼고 뒷짐을 지고 있습니다. 예? 권성동 원내대표, 민주당처럼 장외투쟁, 단식 이런 것으로 헌재 압박을 하지 않을 것이다. 뭡니까? 그리고 윤상현 의원 등 62명이 헌재 앞 릴레이 시위를 하는 것도 이게 그냥 개인 차원이다 이렇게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네? 지금 뭉쳐서 하기도 바쁜 판국에 선을 긋다니요, 원내대표가. 참 이해가 안 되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수의 정치평론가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가 전술 부재 그리고 상황의 엄중함에 대한 인식 결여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먼저 송국건 정치평론가입니다. 자, 권성동 원내대표가 민주당처럼 장외투쟁을 하거나 단식으로 헌재를 압박하지 않겠다 이렇게 한 것은 정말 몸을 사리는 게 아닌 거냐 생각이 들 정도로 나약한 모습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은 물불 안 가리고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다. 네?
국민의힘에서도 윤상현 의원을 필두로 박대출 그리고 장동혁 의원 등이 헌재 앞에서 릴레이 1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 원내대표가 그거를 응원하고 북돋아줄 생각을 안 하고 아니 개개인의 차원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김을 뺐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지금 말이 됩니까? 진짜 이 엄중한 시국에 대한 인식이 결여가 되어 있네요. 이제 다음도 보시죠. 정치평론가 고성국 박사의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윤 대통령 탄핵 저지를 위해 총력전을 펼쳐야 할 상황이다. 그런데 국민의힘 지도부는 전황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전술적 사고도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자, 이 고성국 평론가의 말은 뭘까요? 그동안 탄핵 인용으로 기울어졌던 이 헌재의 이 기류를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이 정말 아스팔트, 엄동설한의 아스팔트에서 숙식을 하면서 간신히 돌려놓은 거를 이렇게 먼 산 모르고 뒷짐 치고 있다가 지금 민주당의 사생결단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만약에 상황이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지금 나오죠. 죽기 살기로 나오는데 국민의힘이 점점 빼고 있으면 헌재 재판관이 어느 쪽에 부담을 더 느끼겠느냐. 당연히 절박한 측에 더 부담을 느낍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국회 탄핵 소추 후 탄핵 여론이 압도적이다가 반전을 이뤄낸 것은 국민의힘이 아니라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 때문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에 밀리면 윤 대통령의 귀환을 위해 기댈 때는 또 자유우파 시민뿐이 없다. 네, 이렇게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아까 제가 잠깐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 굉장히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석방 이후 비공개 의총을 가졌죠. 그러면서 지금 총동원령을 내리고 그리고 뭐 천막농성, 단식, 그다음에 삭발 이렇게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출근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저희 회사가 광화문에 있거든요. 그런데 민노총이 동원이 됐더라고요. 이재명이 총동원령을 내리니까 민노총이 섭외가 된 모양입니다. 역시 장외투쟁의 귀재죠. 그러면서 지금 아까 삭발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민주당에도 김문수라고 있습니다. 의원 이름이. 우리 노동부 장관 김문수 장관이 아니고요. 그리고 전진숙 이 두 의원이 삭발을 했는데 이들의 결기가 또 무섭습니다. 이 전진숙 의원은 자기의 머리를 삭발하면서 이걸로 집신을 만들어가지고 헌재 재판관에게 보내겠다. 이쪽은 이렇게 나와요. 정말 죽기 살기로 부딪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국민의힘 뭐 하는 겁니까? 네, 점점 빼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재명은 친명계와 비명계가 합쳤다, 뭉쳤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김경수, 김부겸하고 천막 농성장에서 시국 간담회를 갖지 않았습니까? 언론 플레이 한다고. 보십시오. 이들 좌파는 이렇게 만약에 한 발 늦었죠. 사실은. 아 뜨거워 하면서 안 되겠다 싶으니까 바로 단일 대우로 뭉쳐서 네? 계획적으로 쫙 밀고 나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뭡니까? 여기서 뭐 점자 빼고 앉아 있어요? 그 점자 빼다가 총선 말아먹고 지금 이 나라 이렇게 만든 거 아닙니까? 예? 국민의힘은 이러다가 만약에 분위기 역전돼서 다시 탄핵 인용 쪽으로 분위기가 바뀌면 어쩔 겁니까? 국민의힘은 제가 보기에 아직 멀었어요. 뭐, 모 의원의 말대로 그냥 해산을 하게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신문자유일보 그리고 TV자유일보 여러분의 성원 그리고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윤 대통령 측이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헌재에 변론 재개를 할지 말지 고민에 빠졌다는 기사입니다. 자유일보 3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자, 이유는 그겁니다. 탄핵 심판에 지금 유리한 국면에 됐기 때문에 이제 변론을 재개하자 이런 의견이 있고요. 하지만 이 변론을 재개했다가 만약에 시간이 길어졌을 때 최상목 대행이 버티지 못하고 마은혁이를 임명하면 마은혁이가 캐스팅 보트를 쥐기 때문에 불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제목, 탄핵 심판정에 말을 넣으면, 여기서 말마자를 썼네요. 마은혁을 넣으면 인용 가능성이 높아지는 자충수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 대통령 측의 변호인단은 딜레마에 빠진 것입니다. 변론을 재개해야 할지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할지. 야당은 지금 최상목 탄핵을 겁박하면서 마은혁 임명을 지금 강요하고 있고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윤 대통령 측은 변론 재개 신청을 지금 고심하는 분위기인데 변론 재개 후에 만약에 마은혁이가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헌재 재판관으로 임명이 되면 정말 최악의 자충수가 되는 꼴이죠. 자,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측 관계자 말 들어보겠습니다. 진보 성향의 마은혁은 무조건 탄핵 인용 쪽에 설 텐데 위험을 감수하면서 쉽사리 변론 재개를 요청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런 고민인 것입니다. 그리고 다수의 법조인들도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 윤 대통령 석방으로 탄핵 심판 진행에 전혀 차질이 없는 상황에서 특별히 재판 지연 목적 이외에는 이 변론 재개를 요청할 이유가 필요가 없다. 이런 주장이죠.
그러면서 변론 재개를 요청했다가 마은혁이 임명되는 상황이 된다면 윤 대통령 측에서는 고민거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다수의 전문가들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하도 언론에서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이 탄핵이 인용되기 위해서는 재판관 6명의 찬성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만약에 5대 3 정도라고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은혁이가 임명되면 마은혁이가 캐스팅 보트를 쥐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마은혁이 이 재판관에 들어오는 것을 결사적으로 막아야 하는 겁니다. 지금 최상목 대행이 잘 버티고 있는데 이걸 지금 민주당에서 탄핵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 윤 대통령 측도 이 변론 재개를 해야 하는 그런 이유가 또 있습니다. 먼저 최근에 공개된 곽종근의 녹음 파일 여러분 기억하시죠? 양심선언 회고가 담긴 이 녹음 파일, 이거를 공개를 해야 된다라는 변론 재개 찬성파가 있고요. 근데 방금 전에 전해드렸던 대로 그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변론 재개를 그냥 해야 할 이유가 없다, 할 필요가 없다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한편 헌재는 지난 25일에 변론 종결을 했죠. 그러면서 지금 한 15일 넘게 선고를 하지 않고 있는데 지금은 역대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 가장 큰 기간이 가장 길게 되고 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때 14일, 그리고 이 박근혜 전 대통령 때 11일 만에 선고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생각하기에 마은혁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마은혁이가 캐스팅 보트를 질 기회를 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모험을 걸고 기간이 연장되는 그런 모험을 걸고 변론 재개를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은혁이 들어오는 것을 일단 막아야죠. 자, 두 번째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도 자유일보 3면 기사입니다. 자, 여기는 민주당이 고민을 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민주당 지금 심우정 검찰총장을 탄핵하고 싶은데 어찌 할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고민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당은 심우정 딜레마, 윤 대통령 측은 마은혁 딜레마네요. 자, 지금 심 총장에게 사퇴 압박을 하지만 지금 전혀 먹히질 않고 있죠. 꿈쩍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기는 해야 되는데 이런 여론에 지금 밀려서 아직 고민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 상황 탄핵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 줄 탄핵에 대한 이 부담감 때문이죠. 조기 대선을 감안하면 아무래도 이 거대 야당의 오만함을 부각시키면 안 되는데 이번에 만약에 또 탄핵을 하면 30번째 탄핵이 된다 이렇게 여론에서 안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좀 부담스러운 거죠. 거기에다 당 내에서도 이번 탄핵은 하면 안 된다는 의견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만약에 근데 이거를 밀어붙일 경우에는 지금 단일 대우가 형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 헌재를 압박하기 위한 그게 또 금이 갈까 우려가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박찬대 원내대표가 지난 9일이었죠. 사퇴하지 않으면 탄핵을 하겠다라고 밝힌 이후에 아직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던 겁니다. 실제로 사실은 국민들 사이에서 그런 의견이 팽배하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판사가 판결을 했는데 그걸 따른 검찰총장이 무슨 잘못이냐 이런 의견이 팽배한 상황입니다. 자, 반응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원외 인사들은 신중론 쪽에 지금 의견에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먼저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 김경수 전 지사는 지금 뭐 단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탄핵에는 찬성하지만 탄핵으로 가기 전에 밟아야 할 절차들은 다 밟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우상호 전 의원, 우상호 전 의원은 아예 그냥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했네요. 심 총장을 탄핵하면 안 된다. 그 이유는 법률을 위반한 게 아니지 않느냐. 잔수, 잔머리를 둔 건데 이게 탄핵할 사안인가? 이렇게 밝혔고요. 탄핵이라는 수단은 우리가 화가 난다고 막 힘을 쓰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조기 대선을 앞두고 국민들에게 힘으로 압박하는 모양새를 더 이상 보여줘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주장이겠죠. 자, 그리고 한 법조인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개 사건, 12개 혐의, 그리고 5개 재판을 앞두고 있는 이재명이 판사 탄핵은 못하고 그냥 애꿎은 검찰총장만 탄핵하려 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요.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이후 이 나라를 내전 상태로 몰아가지 않을까 굉장히 우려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자, 이 상황을 종합하면은 아무래도 심우정 총장을 탄핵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예 근데 뭐 저희들의 생각은 아예 좀 탄핵에 나서서 여론에 좀 포화를 맞고 이렇게 여론의 난타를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는 훨씬 더 유리한 국면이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신문자유일보 그리고 TV자유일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식도 민주당 소식입니다. 자유일보 사면입니다. 자, 제목 알박기 선수 민주당. 윤정부 알박기 심각하다며 법 개정을 추진한다. 어이가 없다. 이런 기사입니다. 여러분들 알박기라고 아시죠? 공공기관 인사, 정부부처 인사들을 임기 끝나기 전에 다 해놓고 도망가 버리는 거죠. 그게 알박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알박기 전문가 누굽니까? 최강의 선수들이 민주당 아닙니까? 예전에 뭐 김대중, 네? 노무현, 특히 문재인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싸그리 알박기 하고 나가서 지금도 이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한 인사들이 계속 공공기관에서 임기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적발하작이다. 자격이 있느냐 이런 기사입니다. 민주당이 지난 11일 대통령과 공공기관장 임기를 동일하게 하는 법을 개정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자, 민주당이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웃기죠? 관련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주당 진성준 정책위 의장입니다. 불법 계엄 이후에 윤 정권의 공공기관 알박기 인사가 심각하다. 자기네가 했던 건 생각 못하고요. 계엄 다음 날인 12월 4일부터 2월 20일까지 인사 공고만 52건이다. 윤 정부 부역자에게 자리를 놔줘서 세력을 구축하려는 의도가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장기간에 걸쳐 공석을 두다가 호떡집 불난 것처럼 왜 이렇게 서두르는 것이냐 이러면서요. 헌재가 위헌으로 판결한 40여 명은 13일째 거부하면서 뒤로는 부역자 알박기에 여념이 없다. 내란 동조 세력을 불리기 위한 인사가 아닌지 모르겠다. 뭐 아전인수죠. 뭐 자기네 유리한 대로만 해석해요. 자, 이렇게 밝히자 국민의힘이 뭐라고 했을까요? 자, 나경원 의원이 최근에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민주당이 저런 말 할 자격이 있느냐? 법 개정에는 공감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서 많은 문재인 정권 인사들이 아직도 이 공공기관에서 윤 정부의 국정 철학을 제대로 실현하지 않으면서도 국민 혈세, 그러니까 월급은 꼬박꼬박 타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민주당이 법 개정에 대한 진정성을 증명하려면 유시춘 EBS 이사장, 유시민 전 의원의 누나예요. 자, 이 사람은 언제 임명이 됐을까요? 당연히 문정부 때 유시민 때문에 임명을 했겠죠. 자, 그리고 김정호 기보 이사장 등 문재인 정권 인사부터 즉시 사직시키기를 바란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정말 나 의원의 지적처럼 문재인 정권의 알박기는 정말 심각한 수준입니다. 수치로 지금 굉장히 나오고 있는데 한번 보시죠.
윤 대통령이 당선된 지 1년이 지난 2023년 3월 동아일보의 보도입니다. 347개 공공기관 78.5%, 288명입니다, 여러분. 네? 거의 80%에 육박하는 인사를 문재인 정권이 임명하고 도망친 거예요. 이게 알박기가 아니면 뭡니까? 세상에 80%를 알박기 해놓고는 누구 보고 지금 알박기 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공공기관 임원 3,064명 가운데 여긴 또 63%, 임원들은 63%예요. 기관장은 80%고. 문정권이 임명했고 정권이 바뀐 뒤에도 임명 보장 원칙을 내세우며 자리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안 나가요, 이 사람들은. 죽어도. 자, 그래서 이것만 그랬는지 봤더니 그것도 아닙니다. 기업분석연구소 리더스 인덱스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사를 했는데 327개의 공공기관, 문재인 정권 임명 기관장이 188곳, 57%에 달했습니다. 자, 물론 차이가 조금은 있겠습니다만 기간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뒤로 갈수록 임명 기간이 지났으니까 이제 해촉이 됐었겠죠. 한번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한 공공기관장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직에 다 있어요. 한국전력 산하 5개 발전사, 한국석유공사, 한전기술주식회사, 한전 KDN, 그다음에 한전 KPS입니다. 그리고 뭐 KBS, MBC, EBS 다 이렇게 문정권에서 임명한 인사들이 공공기관 장으로 가 있어요. 그러면서 알박기를 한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말이 됩니까? 저는 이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할 말이 없어요. 정말 어디서 본 적도 없는 행동들이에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공산당들이 이랬던 것 같아요. 한번 보시죠. 자, 김대중, 다음에 노무현, 문재인 때 어떻게 했습니까? 다 내쫓았잖아요. 지금처럼 임기를 다 가게 하지 않고. 특히 문재인 때는 어땠습니까? 네? 적폐청산 TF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뭐 부처뿐만이 아니라 공공기관 임기 있어도 싹 내보냈지 않습니까? 적폐라고 뭐라고 붙여서. 이게 공산당이 아니에요, 뭡니까? 예? 공산당이 6.25 때 북한이 밀고 내려와서 예를 들면 서울을 점령했을 때 다 부자나 지식인들 다 적폐로 몰아가지고 총살시키거나, 네? 뭐 하여튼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게 공산당이 하는 짓거리랑 똑같아요. 예? 정말 무섭습니다. 이러다가 혹시나 만에 하나 이 좌파들이 또다시 정권을 잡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슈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 신문자유일보 그리고 TV자유일보 여러분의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자, 오늘 헌재 탄핵 심판 판결이 하나 있었죠. 자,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3인에 대한 선고였습니다. 자, 3인 모두 8대 0으로 전원일치 기각이 났습니다. 내용 보시죠. 헌재는 감사원장 탄핵 관련 심판에서 재판관 전원일치의 의견으로 이번 탄핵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감사원의 독립성이 훼손됐다 이런 지적이었잖아요. 뭐 헌재가 오랜만에 맞는 판결을 했어요. 감사원의 독립성이 훼손되지 않았다 이렇게 지정을 하면서요. 대통령 집무실 및 관저 이전 감사가 부실 감사로 보이지 않는다. 이래서 기각을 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이창수 중앙지검장 등 검사 3명에 대한 탄핵소추 만장일치로 기각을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제3의 장소에서 조사한 것이 재량권 남용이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했고요. 도이치모터스 사건 관련 허위 사실을 발표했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응? 지금 줄탄핵이 됐던 게 줄기각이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민주당은 그냥 습관적으로 탄핵을 한 겁니다. 29건의 탄핵. 탄핵이 나오겠습니까? 인용이? 지금 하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뭘 주장을 하겠습니까? 자, 윤 대통령의 탄핵도 절차적 흠결, 그리고 윤 대통령이 구속이 잘못됐다, 구속 취소, 법원의 이런 판결들 때문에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도 각하 아니면 기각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고 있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내일도 저희가 더 자세하고 신속한 소식으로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